부부가 아직 이혼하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부부 공동생활이 파탄되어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상태에 이르렀다면 제삼자가 부부 일방과 성적 행위를 하더라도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대법원의 견해입니다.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혼소송을 제기한 것만으로는 부부 공동생활이 파탄되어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상태에 이르렀다고 볼 수 없다고 판단한 판결례가 다수 존재합니다. 이혼소송의 제기는 혼인관계가 파탄났는지를 판단하는 요소이지만 그것만으로 혼인관계가 파탄났다고 볼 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일반적으로 부부간 갈등 과정에서 별거기간 또는 협의이혼 숙려기간은 혼인관계 유지 등에 관한 진지한 고민의 시간이자 혼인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의 시간이기도 하므로 협의이혼 숙려기간 중 이성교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부정행위에 해당합니다. 따라서 협의이혼, 재판상 이혼 모두 혼인관계가 완전히 해소되기 전까지는 이성교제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